오, 왔어, 왔어.
히트.
야, 커, 이거 커.
야, 뭐야, 찌 어디 갔어? 우와, 히트. 우와, 한 마리 왔습니다. 오. 자, 오늘 이렇게 신창 항구 조선소 있는 쪽, 이렇게 슬로프 쪽 여기서 민장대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바로 옆에 정자도 있어서 아이들이랑 같이 오시면은 아이들은 정자에서 놀면서 구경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숭어 크다. 저기 돌아다니는 숭어. 입질. 뭐야, 입질. 입질 들어옵니다. 입질. 물어. 아, 입질이 약하네. 입질. 히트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우와. 오, 제법 힘쓴 녀석. 감생이. 감성돔. <laughs> 이야. 어우씨. <laughs> 바늘 빠졌네?
응, 그러네.
자, 여러분, 감성돔 한 마리 나왔습니다. 감성돔. 잘 가라. 아, 손맛 완전, 완전 괜찮은데? 자, 다시 캐스팅해서 감성돔을 노려보겠습니다. 감성돔 밑밥 투척. 넉넉하게 집어를 시켜주고 기다려보겠습니다. 야, 이렇게 내항에서 편하게 앉아서 낚시하니까 오늘 날씨도 그렇게 더운 편도 아니고 편안하니 진짜 좋네요.
또 민장대로 낚시하다 보니까 손맛이 또 배가 됩니다. 또 막대찌를 사용해서 찌맛도 괜찮고요. 입질. 자, 다시 입질 들어옵니다. 자, 입질. 약하게 입질 들어옵니다. 또 물어. 시원하게 빨어. 까딱까딱거리는 입질. 까딱까딱. 찌가 들어갔다 나왔다. 물어. 쑥 들어가라. 쑥쑥쑥쑥. 히트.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우와, 이건 뭐냐? 야, 이건 너무 조그마다. 자, 감성돔 또 한 마리 올라왔네요. 야, 얘는 너무 작다. 수심을 조금 더 내려봐야겠다. 뭐야? 입질. 자, 또 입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찌. 까딱까딱. 들어가라. 히트. 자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우와, 감성이 날라온다. 자, 감성돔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이쁜 감성돔 또 한 마리 나왔네요. 감생이, 방생. 입질 온다. 히트. 우와, 이게 민장대가 손맛이 끝내주네. 아,
야, 이 사이즈 괜찮다. 된다, 이거.
이게 된다고요?
그래.
그래요? 아까도 이런 거 하나 놔줬는데?
강등 25.
안 돼요, 형님, 이거.
25 된다.
안 돼, 안 돼요, 이거 절대. 이게 된다고요? 이거 안 될 것 같은데, 절대. <laughs>
집에 있는 거 훔쳐왔어.
입질.
그래. 오, 왔어, 왔어.
히트.
야, 코, 이거, 코.
야. 아니요, 이거 민장대라서. <laughs> 예.
아, 그래? 아이. 그놈이다, 아까 그놈.
<laughs> 아, 네, 감사합니다.
자, 이거 하나 뭐야. 야, 많이 커졌다, 아이.
아, 또 잘 나오네.
미안하다, 야. <laughs>
고기를 쫓고 있어 지금.
아, 신선 노름이네. 이거 좋네. 재밌네.
얼마나 좋아.
예.
아, 난 저거.
손맛도 좋고. 숭어 한 60짜리 민장대 물면 손맛 진짜 좋겠다. 입질, 입질. 히트. 오케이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오.
어이구, 손맛 좋다.
<laughs> 오야, 손맛 좋다.
야, 영아, 손 아까 이거 터진 것도 그건 같다.
<laughs> 어우.
그지?
오, 낚시 소리 나는 거 봐. 이야.
내가 터진 거 아까 그
어우, 손맛 좋다. 오. 이거지. 어우, 오우, 씨.
미끼 숭어는 바늘 안 먹더라.
오.
제주 숭어는 희한하대. 미끼 바늘 먹어. 야, 이거 뭐 잉 한 마리 물은 것 같은데. 천천히 가자.
와.
이거 어디로 들어올리려?
<laughs> 저 옆으로 쓱 슬로프로 밀어. <laughs>
물 쏘지 말라고 됐다가 놔둬라.
어우, 야. 힘 진짜 좋다.
내 거 다 했잖아.
오케이.
내 차 없잖아 지금.
예. 이야. 이야, 숭어.
진짜 근데 저도 진짜 포인트 많이 잡아.
왔다. 숭어다. <laughs> 숭어다, 숭어. 오. 형 표정하고 포즈는 참치 잡는 것 같은데, 어디 배에서. 낚시대도 짧아가지고.
오, 저렇게 하고 나온다. 꼭 터지기 전에 빨리 찍어라.
<laughs>
자, 너무 이렇게 쉬운데. 아, 딱
<laughs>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엄청
히트. 우와, 씨, 한 마리 왔습니다. 우와. 와, 싹 차고 나가는 게 장난이 아닌데.
감성이네.
예. 완전 꿀잼이네 여기. 쫙 또다시. 우와, 잘생긴 감성돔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와. 자, 감성돔 똥싸. 여기 밑에 볼락 있다. 여기 한 마리 돌아다니잖아. 도망갔다. 내가 밑밥 때리니까 일로 일로 도망갔다. 구석으로. 볼락 있네. 뭐야, 찌 어디 갔어? 우와, 히트. 우와, 한 마리 왔습니다. 이야, 볼락 구경하는 사이에 감성돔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. 오, 사이즈 커졌다. 야, 볼락 구경하는 사이에 찌가 사라져서 채보니까 감성돔이 한 마리 물고 있었습니다. 와, 깜짝 깜짝 놀랐습니다. 입질. 자, 입질 들어옵니다. 들어가, 더 들어가. 찌가 잠겨있는 상태. 빨고 가라. 자, 히트. 야, 한 마리 왔습니다. 우와. 이야. 자, 다시 감성돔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이야, 배 나가나 보다. 자, 채비 들어가자마자 바로 입질 들어옵니다. 히트. 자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감성돔. 자, 이제 해창 시간이 됐으니까 한번 집중을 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해가 거의 다 떨어지고 있는데 과연 조금 더 큰 녀석이 한 마리 물어줄지. 지금도 손맛을 실컷 봐서 재밌긴 한데 조금 사이즈 되는 놈이 나오면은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입질. 입질.
석양이 진짜 멋있게 지고 있습니다. 와, 끝내줍니다. 끝내줘. 수면에 저 햇빛 반사되는 게 진짜 굉장히 멋있습니다. 와, 야, 그냥 앉아만 있어도 신선 노름하는 것 같습니다. 뷰가 너무 이뻐가지고 바람도 시원하고 물도 잔잔하고 너무 좋네요. 자, 입질. 뭔가 까딱까딱거리는 입질. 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히트. 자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오, 꾹꾹꾹꾹꾹꾹. 뭐냐? 우와, 꽤 묵직한데? 우와. 야, 또 숭어 같은데. 야, 뭐냐. 오우, 오, 야, 힘 좀 쓰네요. 오호, 올라와 임마. 너랑 놀 시간 없어. 오, 제법 힘쓰는 녀석. 야, 제법 힘 좀 씁니다. 어우, 이 새끼. 어호, 어우, 씨. 올라와라. 어따, 힘 언제 빠질래? 아따, 힘 아주 많이 쓰네요. 올라와. 오우, 야, 떠라 이제. 자, 숭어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어이구, 일로와. 아, 팔 아프다. 이 자식. 자, 다시 숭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꼭 저수지 같다. 바다가 아니고. 오늘 손맛도 신나게 받고 좋네.